안녕하세요. 맘얘기 선갹입니다. 이번 영상은 제가 사립탐정 보석을 11강에서 13강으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대 제작소. 이걸 하나 더 사고, 하나 더 사고, 한번 강화를 해보겠습니다. 사탐 빼야 되네. 사탐 해제하고 재련 해보겠습니다. 설마 뭐 깨지겠습니까? <laughs> 강화 갑니다. 꼬리 많고 잠깐만. 아, 이거 두 개 더 사야 되나? 잠시만요. 강화를 해보겠습니다. 제발 터지지만 마라. 제발. 갑니다. 터지겠어? 아, 이거 제발 터지지만 않으면 되는데. 갑니다. 5, 4, 3, 2, 1. 제발 강화? 강화? 오, 됐다, 됐다, 됐다. 자, 한 번 더. 한 번 더. 자, 한 번 더 가자, 제발. 5, 4, 3, 2, 1. 기절! 망했네? 한 번 더 도전하도록 하겠습니다. 두 개, 두 개, 두 개 도전하겠습니다. 오씨, 깨지지 마라, 제발. 가자, 제발. 5, 4, 3, 2, 1. 강화, 제발, 강화. 그렇지. 자, 한 번 더. 한 번 더, 제발. 한 번 더 성공하자, 제발. 5, 4, 3, 2, 1. 제발. 강화. 됐어, 됐어, 됐어. 오케이.